이번 갤럭시 Z 플립 쓰리 비스포크 에디션의 차별점은 본인이 원하는 컬러로 제품을 디자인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 일찍 이렇게 삼성 디지털 프라자 앞으로 왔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오늘 새벽에 소식을 전해드린 갤럭시 Z 플립 쓰리 비스포크 에디션을 직접 만나보기 위해서입니다. 이 제품 총 사십구 가지 색상으로 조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과연 색상 조합을 했을 때 실물이 어떤 느낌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오픈 시점에 맞춰서 삼성 디지털 프라자로 왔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이번에 함께 공개가 된 갤럭시 버즈 투 그리고 워치 포 메종 키츠네 에디션도 만나볼 수 있는지 직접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디지털 프라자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갤럭시 Z 플립 쓰리 비스포크 에디션을 만날 수가 있고요. 일단 프레임은 두 가지입니다. 매트 블랙 프레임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실버 프레임, 글로시 실버 프레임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두 가지 프레임을 선택한 후에 다섯 가지 색상을 전면과 후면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색상은 블루, 옐로우, 핑크, 화이트, 블랙 다섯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나만의 플립을 직접 확인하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블루, 핑크, 화이트, 옐로우, 블랙으로 할 수가 있고, 이거를 섞어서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원래 출시가 되어 있던 블랙, 블랙을 제외하게 되면 총 사십구 가지 그런 옵션을 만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크하게, 그리고 유니크하게, 그리고 프리미엄 스타일, 그리고 리프레시, 이렇게 좀 밝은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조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본인이 원하는 느낌으로 선택을 하시는 것도 방법이라 할 수 있겠네요. 제가 오늘 새벽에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린 것처럼 구만 구천 원을 지불을 하면 이런 패널들을 변경해서 적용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사실 매장에 방문하기 전에 상당히 크게 전시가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조금 했었는데요. 생각보다 제가 방문한 곳은 갤럭시 Z 플립 쓰리 비스포크 에디션을 전시하는 존의 크기는 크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 모델과 함께 공개가 되었던 갤럭시 버즈 투, 워치 포 메종 키츠네 에디션은 만나볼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갤럭시 Z 플립 쓰리 비스포크 에디션은 삼성전자 홈페이지에서 비스포크 스튜디오에서 색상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 갤럭시 Z 플립 쓰리 비스포크 스튜디오를 이용하면 이 제품을 주문을 할 수 있는데요. 디자인하기를 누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이런 조합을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디자인하기를 눌러서 이 조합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위에 있는 디자인하기를 한번 눌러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면 디자인, 후면 디자인, 프레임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전면을 예를 들어 블루를 선택하고 후면을 핑크 또는 옐로우로 선택할 수도 있고 화이트, 블랙 등으로 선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프레임을 블랙과 실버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보기가 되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보면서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크린에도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이렇게 다음 화살표를 눌러서 현재 내가 선택한 디자인이 어떤 디자인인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을 누르게 되면 주문을 할 수가 있고, 이 제품 제가 오늘 새벽에 이야기를 해드린 것처럼 백삼십만 구천 원에 출시되었습니다. 이번 갤럭시 Z 플립 쓰리 비스포크 에디션의 차별점은 본인이 원하는 컬러로 제품을 디자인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과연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에디션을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앞으로 삼성전자가 이런 비스포크라는 컨셉을 모바일 제품에 얼마나 확장할지 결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삼성 디지털 프라자에서 갤럭시 Z 플립 쓰리 비스포크 에디션을 만나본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이 제품이 공개가 되고 지금 온라인으로 주문이 가능해지면서 과연 어떤 색 조합으로 할까, 그리고 실물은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셨던 분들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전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네요. 구독 알람 하시면 다음 영상에서도 빠른 IT 소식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